입안에서 분비되는 침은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침에 포함된 효소는 소화를 돕기도 하고요. 치아와 잇몸 건강에 매우 필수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건강한 성인은 하루에 1리터에서 1.5리터 정도의 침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음식을 먹거나 껌을 씹을 때는 가만히 있을 때보다 5배 정도의 침 분비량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구강건조증이라고 하면 타액의 분비가 정상보다 50% 이상 감소되었을 때를 말합니다. 구강건조증이 있는 사람들은 말을 하거나 음식을 먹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구강건조로 인해서 충치나 세균 감염, 입냄새인 구취가 매우 심해지고 입술과 입안의 작열감과 같은 감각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노인들의 경우에 구강건조증이 있으면 음식을 삼키는 게 어려운 삼킴 장애가 잘 발생하고 폐렴과 같은 감염 증상으로 이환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여성이나 노인에서 구강건조증은 남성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65세 이상의 인구에서는 전체 인구의 약 30%가 구강건조증을 가진다고 합니다. 입이 건조한 거가 특히 밤에 심한 사람들을 야간 구강건조증이 있다고 합니다. 그 원인은 꽤 많은 것들이 알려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침 분비가 밤에 특히 잠잘 때 정상적으로 적게 생성된다고 합니다. 특히 물을 적게 먹거나 짜게 먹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섭취했을 때, 그리고 탈수를 일으키는 커피나 담배를 피웠을 때, 술을 마셨을 때 더 잘 구강건조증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는 탈수입니다. 물을 적게 마시거나 이뇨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음식이나 약물을 복용한 경우에 우리 몸의 체액에 수분이 적어져서 특히 밤에 타액이 적게 생성되는 것과 맞물려서 구강건조증을 경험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노화를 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침샘에서 정상적으로 분비되는 타액 분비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타액 분비가 적어지는 것 외에도 밤에 타액 분비가 적어진 것과 맞물려서 입안에 상당한 건조증을 느끼게 됩니다. 네 번째는 입으로 숨쉬는 구강호흡이나 코막힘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코가 막히거나 또는 축농증이 있거나 비중격 만곡과 같이 비강이 좁아진 경우에는 코로 숨쉬는 게 어렵게 됩니다. 이럴 때는 우리는 입으로 숨쉬게 되죠. 주로 공기가 들락날락하면서 입안에 있는 침이 건조해져서 구강건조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무호흡증을 들 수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잠자는 중에 기도가 반복적으로 막힘으로써 호흡곤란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뇌가 깨게 됩니다. 잠자는 중에 호흡곤란이 생기게 되니까 수면무호흡증 환자들은 잠자는 중에 입을 벌리고 자는 구강호흡을 잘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면무호흡증 증상으로 구강건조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우리가 복용하는 많은 약물들이 구강건조증을 일으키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많이 처방되는 100개의 약물 중에 약 80%가 구강건조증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혈압약, 항우울증 약물, 항불안제 약물, 항히스타민제, 제산제, 이뇨제, 호흡기 치료 약물, 파킨슨 약물, 당뇨병 약물들을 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쇼그렌 병입니다. 체액을 분비하는 침샘, 눈물샘 등에 림프구가 침입해서 만성염증이 발생하여 분비 장애를 일으켜서 입이 마르고 눈이 건조하는 증상을 일으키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특히 남성보다 여성에서 9배 정도 더 많이 발생하게 되며 대개 30세에서 50세 사이의 중년 여성에서 잘 발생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항암제를 복용하는 경우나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경우, 얼굴 쪽에 신경 손상이 있는 경우에도 구강건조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구강건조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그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서 복용하는 약물로 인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스스로의 노력으로 그 원인을 해결하기가 어려운 거죠. 이렇게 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기가 어렵다면 타액의 분비량을 늘리도록 하거나 구강건조증을 일으키거나 악화시킬 수 있는 본인의 습관이나 행동을 교정해야 합니다. 먼저 구강건조를 유발하고 악화시킬 수 있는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하루 종일 수분 섭취를 늘리시기 바랍니다. 특히 밤에는 짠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카페인은 구강 건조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구강 건조가 있는 분들은 가급적 카페인 섭취를 줄이거나 오전에 적은 용량을 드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흡연과 담배를 피셔서는 안 됩니다. 담배는 구강 건조증을 일으킬 수 있는 대표적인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알코올이 포함된 구강청정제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알코올이 포함된 구강청정제는 입안을 건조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에 무알코올성 구강청결제를 확인하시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는 약물이 있다면 아침에 복용하거나 구강 건조가 덜한 약물로 변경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약물을 바꾸거나 변경할 때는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습관적으로 코가 아닌 입으로 숨쉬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턱이 작은 사람들이 이런데요. 이런 경우에 낮에 깨어있을 때 코를 통해서 의도적으로 숨쉬는 노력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매일 코를 골거나 수면무호흡증이 관찰된다면 수면 전문의 진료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양압기 치료와 같은 치료를 통해서 수면무호흡증을 개선하면 구강건조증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습관 개선에도 불구하고 구강건조증이 지속된다면 타액을 분비를 촉진시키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겁니다. 우리의 타액은 수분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수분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타액의 분비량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잠자는 중에 입이 건조해서 깨어나는 것을 대비해서 침대 옆에 물 한 잔을 놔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잠자는 중에 실내에 가습기를 사용해서 공기 중에 수분을 일정 정도 약 50%에서 60%로 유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 입을 벌리고 자도 입안의 건조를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무언가 씹을 때 침샘이 자극되어서 침 분비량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설탕 껌을 씹거나 무설탕 사탕을 빨거나 얼음을 빨도록 해서 타액 생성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도 안 되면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병원에서는 겔이나 치약, 가글, 스프레이 형태의 타액 대체제를 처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샘을 자극하는 약물도 처방할 수 있습니다. 침샘은 부교감신경의 자극에 의해서 타액 생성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부교감신경계를 자극하는 필로칼핀이나 세비멜린과 같은 타액 분비 촉진제를 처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타액 분비 촉진제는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필요한 사람만 처방을 받아서 사용해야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자일리멜츠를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치아와 잇몸에 부착해서 4시간에서 6시간에 걸쳐서 자일리톨이 서서히 녹는 디스크 형태의 자일리멜츠도 구강건조 증상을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잠잘 때도 입안에 자일리톨 성분이 지속적으로 분비되어서 타액 분비가 촉진되고 입안이 밤새도록 촉촉하게 유지하고 또 구강 내 세균 감염을 예방하여 치아 손상을 막고 구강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생활습관을 개선한다면 구강 건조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침샘을 자극하는 자일리멜츠나 자일리톨 껌을 씹거나 그래도 해결되지 않으면 병원을 방문해서 원인을 찾고 침샘을 자극하거나 타액 분비를 촉진하는 약물을 통해서 증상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